피부 사마귀, 오돌도돌 요철, 편평사마귀, 비립종까지 이 가루로 샥 녹여주고 떨어져 나가게 한다고 하니깐요. 오늘 그 방법 한번 알아볼게요. 안녕하세요, 미소제인입니다. 마시는 음료로 점이 떨어져 나간 그런 영상에서 님 목에 무슨 일? 이렇게 댓글 남겨놓으신 분들이 계셨는데요. 제가 그때 목에 점을 뺐었어요. 피부과에서. 그러면서 점 뽑는 법을 그때 알아가지고 여기저기 이제 이렇게 손에도 뽑고 한 열 몇 개 점을 지금 너무 많이 뽑아가지고 이제 그만 뽑고요. 이제는 <laughs> 제가 그 영상에서 어떤 분이 댓글로 편평사마귀 돼요? 이런 질문이 꽤 있으셨는데요. 그때만 해도 저는 편평사마귀가 뭔지 몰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거울을 보시면서 내 얼굴, 그리고 내 목, 그리고 내 피부 일정 부분 어떤 부위에 이 편평사마귀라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요. 한번 점검해 보세요. 저도 있었는데 저는 그걸 점으로 생각했었어요. 여기에 큰 점이 있었는데요. 피부과에서 뽑았는데 그 주변에도 이제 점이 조금씩 있었어요. 보통 목에도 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다 점인 줄 알았어요. 근데 육안으로는 잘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만져보면 약간 뭔가 도돌도돌한 느낌? 지금 인터넷상에서도 검색해 보시면 사마귀, 이 편평 사마귀, 그리고 요철 이런 것들을 이 율무가루로 뽑을 수 있다고 해요. 이게 전문 용어로는 인유두종 바이러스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피부 접촉으로도 옮길 수가 있고요. 컨디션이 좋거나 신체의 어떤 건강 상태가 좋을 때는 이게 잠재되어 있다가 피부 컨디션이 안 좋거나 면역이 떨어지면 피부 밖으로 더 많이 나오고 번질 수도 있다고 해요. 이번에 이 가루, 율무가루로 한번 관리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방법이 안 되시면 피부과 가셔가지고 이거는 시술 빨리 받으시는 게 좋다고 해요. 그렇게 좋다고 하는 이 율무가루 팩에 필요한 건 이 율무 한 스푼, 물 약 2스푼 정도면 되고요. 물 아니면 우유 2스푼 넣어주셔도 되고요. 이 요거트도 되는데요. 플레인 요거트도 되는데 요거트를 섞으면 물을 한 스푼 더 섞어줘야 되니까 밀도를 맞추기 위해서 율무가루와 물, 생수 아니면은 이 율무가루와 우유 추천드려요. 이 율무가 그렇게 좋은지 잘 모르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아요. 이 율무는 항암, 항염부터 시작해서 피부에 독소를 빼주는 그런 효과가 굉장히 강력하다고 해요. 염증이 생기지 않도록, 그리고 안쪽에 있는 그 바이러스들을 싹 싹 없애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드름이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효과가 있고요. 제가 이 팩을 이틀에 한 번씩 지금 2주를 넘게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2주 동안 해봤는데요. 제 경험상 정말 피부가 보통 제가 베이킹소다 식초팩은 약간 각질을 녹여서 이게 맨질맨질 해준다면 밖에만 녹여준 게 아니라 안쪽에도 뭔가 독성분 같은 게 다 밖으로 표출된, 정말 뽑아져 나간 느낌? 그래서 피부가 진짜 매끈매끈하고요. 그리고 목에 있는 오돌도돌한 것도 제가 그 2주 동안 다른 팩은 전혀 안 하고 이 율무가루 팩만 이틀에 한 번씩 꾸준히 이렇게 했었거든요. 정말 피부가 목도 여기도 되게 매끈해지고, 그리고 아침에 이렇게 보면 제 피부에 무슨 일? 자꾸 만지고 싶을 정도로 정말 피부에 요철도 아니죠? 약간 오돌도돌한 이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이게 500g에 약 9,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거의 절반 이상 사용했는데요. 이렇게 준비된 율무가루 1스푼, 우유 2스푼을 넣어볼게요. 우유 1스푼, 우유 2스푼을 넣고 잘게요. 이렇게 걸쭉하게 이렇게 된 팩을 두고 저도 세안을 하고 팩할 준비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팩할 준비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이걸 제가 얼굴에 한번 발라볼게요. 목에도 편평사마귀가 <laughs> 났었기 때문에 목에도 쫙 한번 팩을 해볼게요. 편평사마귀가 좀 심하게 많이 났던 곳 위주로 집중적으로 이렇게 발라줬는데요. 여러분들 이 팩도 생율무가루를 사용했기 때문에 광고 아니고요. 생율무가루를 사용했기 때문에 알레르기 민감 테스트 후에 꼭 사용하시길 바래요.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죠? 턱 아래쪽에 동전 크기로 먼저 팩을 해보신 다음에 하시길 바래요. 목에는 좀 흘러내려서 좀 가루도 떨어지는 것 같아서 이렇게 랩으로 씌워서 이렇게 해서 좀 안전하게 이제 팩을 했는데요. 이렇게 해서 제가 거의 20분이 좀 <laughs> 넘어서 이걸 씻고 세안을 하고 올게요. 그 전에 이 팩 제거는 이 스파츌라 같은 걸로 이렇게 제거 먼저 하신 다음에 이렇게 약간 가루 떨어지면 이렇게 제거하신 다음에 미온수로 이제 세안을 하시면 된답니다. 그럼 제가 세안을 하고 올게요.
네, 제가 이렇게 세안을 하고 왔는데요. 이게 정말 여러분들 이 팩은 정말 해보셔야 되는 게요. 피부를 이렇게 만져보면요, 오돌도돌한 그런 느낌이 정말 없어졌어요. 싹 없어지고, 그리고 저는 지금 점이라고 생각했던 걸 다 뽑고 난 뒤에 약간의 올라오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지금 제가 2주 동안 이틀에 한 번씩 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정말 그런 것들이 정말 거의 이제 사라졌어요. 어린이들도 그렇고 어른도 그렇고 냉동 질소 치료를 하면 엄청나게 아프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저는 점을 뽑는 것도 너무너무 아팠거든요. 근데 그런 고통도 없이 그냥 율무가루로 이렇게 뽑을 수 있다는 게 너무 획기적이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얼굴에 나거나 이렇게 집중적으로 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만든 반죽을 밴드 있잖아요. 이 밴드에 이 반죽을 이렇게 발라줘요. 이렇게 살며시 바른 다음에 집중적으로 제거해야 되는 부분 이렇게 딱 붙여준 후에 더 빨리 제거하고 싶다 그러시면 붙이고 난 다음에 하룻밤 정도 자고 일어나면 되겠죠? 그러면 더 빨리 제거된다고 하니깐요. 여러분 이 방법 꼭 사용하셔서 <laughs> 피부에 오돌도돌한 요철, 편평사마귀, 그리고 비립종 꼭 제거하시길 바래요. 참, 그리고 이 성분이 보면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생율무가루로 사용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턱 이 안쪽에 알레르기 민감 테스트 꼭 하신 다음에 사용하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의 느낌이 좀 있는 느낌? 이게 독소를 제거하기 위해서 피부에 스며드는 그런 느낌이 살짝 있더라고요. 그거 참고로 하시고요. 여러분들 피부 관리하시는데 도움 되시길 바래요. 참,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율무가루가 이렇게 좋은지 모르고 이번에 써보고 너무 좋아서 저 나름대로의 한 가지 노하우 방법이 있는데요. 그건 율무가루로 화장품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나중에 <laughs> 이 영상에 정말 관심이 많으시면 제가 그것도 특별히 소개 한번 드릴게요. 여러분들 가실 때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